안녕 <laughs> 뮤지컬 나의 결혼식 제1회 한국고등학교 축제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네, 공연은 재밌게 잘 보셨나요? 네아네 아, 네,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MC를 보게 된 수표 역의 최반석입니다 네, 저도 알기, 알고 있는데 왜 자꾸 이걸 읽는지 모르겠는데 네, 자 그럼 일단 먼저 배우분들 한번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자 배우분들 나와주세요 와! 바로 축이고 꽁유도 네라고 말씀해 주세 네, 어, 매우 네. 네? 네, 어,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제 배우분들을 이렇게 무대 위로 모셔봤 왔고요. 저희가 사실 오늘 제일의 한국어 축제를 이제 기념을 해서 무대 인사 이제 럭키 드로우 이벤트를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요. 먼저 간단하게 저희 배우분들 인사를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다. 저희 이 네. 네, 안녕하십니까. 윤근 역할의 노현창입니다 꾸준 날씨에도 이제 자리 빛내 주셔서 감사하고요. 럭키드로 꼭 성공하셔서 럭키 비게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얼굴은 비공자 같지만 이름은 구공자의 조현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도 만승의 역할의 강혜인이라고 합니다. 아, 준비를 많이 했는데. <laughs> 요 <하네. 웃음> 아, <죄송해, 죄송해>, <laughs> 저는 화무연 역할의 김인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금남 역할의 이종섭입니다. 안녕하세요 은형외 역할의 이미주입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또 이제 오늘 처음 이제 진행을 하는 거여서 저도 이제 지금 약간 이게 너그러운 진행을 할수 없다는 거는 아니겠지만, 열심히 할 거예요. <laughs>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laughs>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laughs> <laughs> 네. 자, 다음은. 아, 맛있기도 하 제가 열심히. 저희 인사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이제 메인 이벤트인 럭키드로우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오신 관객분들 중에서 제일 멀리서 오신 분들 계신가요? 내가 제일 멀리서 왔다. <laughs> 오. 네, 계신가요? 서울 분이신가 본데. 아, 다 서울에서 오셨구나. 네. 그 멀리서 오셨으면 멀리서 오셨다고 고생했다고 얘기하고 싶었는데. 안되주세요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오늘 오신 관객분들 중총 14분께 저희가 추첨해서 선물을 드릴 건데요. 진짜 음. 많죠? 네, 한분 정도 좋아해 주시는데. <laughs> 네. 자, 일단 7분께는. 타이밍도 이렇게 놀래켜 주시면 놀래요. 자, 그래서 네, 일곱 분께는 저희 배우들이 직접 고른 선물을 드릴 거고요. 나머지 일곱 분들께는 오늘 출연한 폴라로이드 일곱 종 세트를 드리려고 합니다. 아 네, 아 어마어마하죠. 네. 자, 먼저 저희가 직접 고른 선물을 받으실 일곱 분을 저희가 뽑아볼 거예요. 네. 한 분씩 해서 좀 네. 뽑아보시면 되시겠고, 네. 각자 이제 한 개씩 뽑은 후에 어떤 선물을 준비했는지 설명을 좀 해주시면 네. 되겠는데. 어 그리고 당첨되신 분의 좌석 번호까지 네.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네 좋다면 네 제가 제가 제가. 네. 아 그렇다 여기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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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말해 지고한건지아 <laughs> 먼저 뽑고 얘기를 할까요? 네. <laughs> 네 제가 임시라서. 아 예. <laughs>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고요. <laughs> 아뽑으셨요 고맙고요. 제가 이제 네, 네, 네. 저, 네. 네. 지친 여러분 티켓팅으로 지친 여러분들의 손을 지켜줄 핸드크림 준비했습니다. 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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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베리베리 v 네. 제가 이해 r 을 좋아해가지고. r 아, y v e 이름이 베리베리 e 베리베리 r 아 베리베리 y 가 되게 재밌으신가 봐요. 아, <laughs> 어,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 선물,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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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 e r 누구 e r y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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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1 한번 들어주시면 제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섞어서 뽑았어 뽑았는데 네. 말씀드려야 되죠? 어, 네 설명해주세요 자 제가 고른 선물은 구공자 메이크업 세트라고 메이크업 잘 모르겠어요 이 스타일난다의 3C2라고 3C2요 아 3C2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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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네, 있어요 네. 네 그래서 하나는 블러셔 플러스 립세트고요 하나는 블러 워터 틴트인데 어, 제가 마면된 색깔로 골랐고 제가 꼭 하는 이 블러셔 메이크업 때공짜하는 블러셔 를하거든요게 같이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누굴까요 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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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너무 잘. 너무 자. 자어 1층에 1층. 7열. 7열. 9번입니다. 누시죠 진리가 크 아~, 아 야, 상시축하드립니다상시 축하드립니다. 에 3시에 3시에 3시민 3시에 예, 시에 3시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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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예. 에 3시에 3시 제가 시에 3시에 3선에 3시에 지인데요 스트레스 해소예요. 제가 음. 개인적으로 이 화날 때 인센스 스틱 향을 이제 피우고 음. 유스토 아니거 허브 오일을 <laughs> 이렇게 톡톡해서 좀 마사지 하면서이 향을 맡아요 그럼 화가 내려가면서 내 음, 네, 화가 내려가면서 마음에 안정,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아. 음. 두 가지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아, 오. 네. 오. 너무 좋네요. <önemli> 개인적으로 저는 한번 이걸 한번 사용해보고 싶을 정도로 그쵸 그럴 것 같습니다 자그면이 상품의 주인공은 누구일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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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1층 잘. 7열 오. 오 7열 7열 13번입니다 13번 어디 계시죠 축하드립니다 아, 아, 네. 다음 과연 네. 저는 진짜 엄청난 거를 준비했어요 아, 엄청난 네. 거요? 아, 아, 상상도 엄청 못 하실 거를 이제. 아 상시보다 좋은 건가요? 아아아아아 다른 재질 살짝 조심스러우시네요 아 <laughs> 저는 제가 이제 역할 명이 화학 연이어서 네. 네. 직접 서치를 해봤어요 서치를 해봤는데 우연 프리미엄 정육이라는 데가 있더라고요 오 그래서. 오 그래서 우연 프리미엄 정육에서 드리는 프리미엄 정육 1kg 세트랑 수제 한돈 등심 돈까스. 어, 예. <laughs> 아, 무조건. 3 0이대 나는. 30. 아, 매리베리 음식 얘기가 리액션 굉장히 좋네요 예, 예. 야식으로 오늘 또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아 자, 그러면은 주인공은 네. 누구일지. 아, 근데 네. 혹시 그 돈까스랑 이거를 좀 이성재도 좀 좋아하시나요? 돈가스 야, 저 네. 돈가스 별로 안좋아하는데? 어. 아 인성자 라니가스키 돈코츠요 저희가 아까 맞춰놨는데 아, 아 맞춰놨는데 연습 열심히 네. 했잖아 화장실에서 다한번더다 다시 자 편지 자, 편지 아 여러분들 잊으세요 돈가스로는 어 그래. 음. 더 좋아하시나요? 좋아아저 네. 돈가스집을 안 알아요 아그요인성자 뭐. 라니가스키 <목소리> 롱코츠 요리 <목소리> 아, 네, 아, 요리 모알았다 롱코츠 네. 요리 <목소리> 모 아, <목소리> <목소리> 안았다 본인이 네. 네. 하고 싶어서 하신 거 아니야? <목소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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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m 기 때문에. <목소리> <목소리> 너무 니아거 잘. 니 아니, 아니, <목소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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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보도록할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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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칠열이 많이 나오네. 요안계신가요 어, 3번든... 안계시아요그럴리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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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저1 0열의 8번은. 아! 네. 아아가스아 아, 심해야 돼. 정말 아네 다음. 제가 선택하는 성은 올리브향 선택권이에요.

<laughs> 자, 아, 자, 비주얼이요. 먼저 뽑겠습니다. 네. 아, 안 섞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네, 자, 뭐 저는한번 소개를 요 저는요, 모두가, 에? 와, <laughs> 아, 아, 저 MC 아니에요? <laughs> 상품 소개를 한번 아, 상품을? 네네. 네. 예, 제, 제 상품은요, <laughs> 모두가 탐내하는 그, 저는 은영이는 먹지 못한, 떡갈비입니다. 아 <laughs> 아 사연이 많은 네, 떡갈비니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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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신 먹어주세요. <laughs> 제발요. 자, 이 상품의 주인공은 네. 네. 상품 주인공은 주인공. 1층 4열, 4열. 13번입니다. 4열 14번! 네, 아 떡갈비. 떡갈비 꼭 드시길 바라겠고요. <laughs> 자. 마지막 반갑다 형님 어네마아막반 아, 다 형님 어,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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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m c 야아 아니에요 제가 자시작요 <laughs> 네. 아, 아, 저는 좀 개인적으로 네. 좀 이렇게 2층 분들 계시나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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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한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또한번2층을한번굉장을해보 분들이 계습니다네자 어? 있어요 있어요 네 제가 잡았는데요아 선물 선물 선물을 저아네 맞아요 MC들이 MC예요 죄송해요 <목소리> 요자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 저는 이제 YES24 도서농구상품권을 네아 선물을 드릴게요 다 신발인데요? 다들 분위기가 왜 이러죠? 저희 m 시에요아 좋아요 아, 이걸 뽑은 이유는 이제 어, 이 농구상품권을 통해서 저한번더 보러 오라고 <목소리> 네 감사합니다 자이 상품의 주인공은 2층을 원했지만 죄송합니다 네, 1층 1열 8번 와아 아 감사니다자 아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신선식품부터 모바일 상품권까지 선물 다양하게 나왔는데 저희가 오늘 당첨이 되신 분들은 어, 1층 티켓부스에 올라가셔서 받아가시는 게 아니고요. 저희가 배송을 해서 드리는 거기 때문에, 네, 올라가셔서 달라고 하시면은 저희가 뭐못 드립니다. 네, <laughs> 그죠 <laughs> 어, 여기 아, 번호, 번호에 계신 분이죠? 네 번호에 계신 분들. 네. 네, 저희가. 다들 기억하시죠? 근데 기억 못해도 되지 않나요? <laughs> 저희가. <laughs> 그쵸, 그렇죠? 네네. 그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제. <laughs> 죄송해요. 제가 이게 공연 때제 대사보다 많은 것 같아요. 이거는 <laughs> <laughs> 네 스무 퍼즐 준비했는데요. 뒷면에는 저희가 당첨되신 분들 한 마디를 적은 아 그리고 저희가 뒷면에는 저희가 당첨되신 분들께 한 마디를 적었다고 나와 있는데 이게 어? <laughs> 예, 아마 아, 네. 아마 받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내가, 네. 아마. 그렇습니다. 네. 네. 설명해 주세요. 아, <laughs> 네, 이 문구까지 같이 나가나봐요. 그 이미지가 그 뒤에 이제 저희의 어떤 조그만한 어 메시지 메시지가 섞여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진행을 네. 잘하시 <laughs> 예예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드릴 거고요. 그리고 어떤 선물을 준비하셨나요? 네, 비아니요 자, <laughs> <laughs> <저는 했는데, 웃음> <laughs> 아, 죄송해요. 오늘 아, 아, 진행이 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MC님 저희가 처음에 여기다가 점점 뒤로 올라가게 되는 이유가 뭘까요? 아아 아, 아, 네자조용히 하시고요. 네. 예. MC. 자 일곱 분 7분, 나머지 일곱 분이 계시잖아요. 아, 예. 그럼 이제 폴라로워를 받을 실 일곱 분을 저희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네. 또 이제 아쉬운 분들이 계시니까 또한번 이제. 아니 먼저 뽑고 가시면. 그럴까요? 좋아요 좋아요. 네. 네? 아, 지금. 아네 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죄송합니다. 1층 6열 13번. 어. 제가. 아네감저 2층 노래 보겠습니다. 제가 한 8천 분 정도 계신 것 같은데. 과연. 1층. 3열 6번 축하드립니다. 어디 계시요아 나이창입니다 1층에 5열 13번입니다. 오카드립니다. 5열 13. 네. 자, 다음. 네. 바로 하겠습니다. 1층 7열 16번입니다. 1층 16번. 축하드립니다. 아, 네. 아, 저는 1층 4열 5번. 4번 쪽이셔. 아, 아, 쉬... 쉬... 아, 이게 골고로안 나오는 아, 건가요? 아, 부탁드립니다. 아, 아, 네, 저는 1층 2열 18번. 미 음, 아유, 죄송합니다. 자, 그대로 아, 어, 1층 2열 16번. 아, 오, 예. 네. 아, 네. 아, 아, 제가 또 아쉽지만, 일단 또뭐 내일도 이제 모레도 또 이제 롯키로 네. 이벤트가 있고 하니까, 어, 아쉽지만 일단 저희의 선물은, 어, 금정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 콜라는 당첨되신 분들은 건물 제 1층에 있는 엠디부스 맞죠? 네. 네. 네, 죄송합니다. 네. 콜라에 당첨되신 분들은 지하 2층 m d 부스에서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꼭 잊지 마시고 선물 찾아가시고요 자 그리고 순서가 끝났네요 아 네. 아 네. 아쉽지만, 아아 무슨 말을 했는지 기억이 안날 정도로 정말 시간이 빨리 흘러간 것 같은데요 어, 일단 저희가 또 이제 마무리가 된 만큼 마무리 인사를 또 이제 간단하게 저희 또 우리 무대 인사를 처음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한번 간단하게 얘기를 하고 저희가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할까요? 네. 좋습니다. 네. 네. 끝에서 이렇게 그럼 왔습니다. 이번에는 거의 네. 연부 응. 네. 어, 네, 저희 3월부터 지금 거의 한달 정도 지났는데요. 여러분 봐주신 분들도 계시고, 오늘 처음 봐주신 분들도 계실 텐데, 또한 달여간이 더 남았습니다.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고, 더 열심히 화이팅 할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봄이 왔습니다. 미세먼지 황사 조심하십시오. 마스크 <laughs> 끼시고요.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저희 이렇게 무대 인사 진행하는 거 보셨다시피 굉장히 화목한 분위기로 저희 정말 열심히 연습도 하고 즐겁게 공연 계속해서 하고 있으니까요. 끝날 때까지 많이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극장까지찾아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집에 가는 길 조심하게 돌아가시고 좋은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미처 말씀드리지 못한 틴트의 구공자라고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아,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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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잘용하시고 잘 아, 네. 어, 정말 너의 결혼식이 끝날 때까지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여러분 너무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이 있게 저희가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어, 이건 안나왔 네, 어, 그동안 너의 부혼식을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간절히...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 저도 이제 말하는 건데. 그동안 사랑해 주신 만큼 앞으로도 네, 네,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정말 어, 선생 배우님이 말씀하신 대로 여러분들에게 정말 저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끝까지. 친구 어, 같이 열심히 주시고 또공연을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돌아가는 길 조심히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자리 찾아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네 저희가 사실 마무리 인사를 이제 하고 이제 딱 끝내려고 했는데 어, 제가 저희가 이제 그아 네, 네, 죄송합니다. 저희가 그 화이팅 코를 제가 강사 하거든요. 혹시 들으신 분 계신가요? 아, 어떻게 들었어요? 아~~ 맞아요 제가 질문한거였어요 뭐요? 네. <laughs> 네 어쨌든 저희가 파이팅콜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은 송창을 저희 이성 배우님이 해주시면 네 다음으로. 네. 자 사랑에 빠지는 시간 하나, 하나 둘셋 하지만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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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할, 피할 수 없는걸 내게 첫사랑